저는 바라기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늘 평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넘쳐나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때로 삶을 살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생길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떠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바른 모습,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일까요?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생길 때 어떤 사람은 과거를 돌아보면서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한 상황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며 그 사람을 원망하고 상황에 대하여 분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상황만 보면서 판단하고 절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또 다른 어떤 사람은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믿음의 경험으로 판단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어려움의 순간에 우리가 어떤 판단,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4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본문에 나오는 그 사람은 골리앗입니다. 이 골리앗은 블레셋의 싸움을 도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의 전장에서 가장 앞에 나와서 나와 싸우자, 나랑 싸울 사람 없느냐 하면서 상대방을 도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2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그 골리앗을 보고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싸울 의욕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도망가기에 급급합니다. 그렇게 두려워하는 이스라엘을 독려하기 위해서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은 보상을 약속합니다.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는 내가 세 가지를 약속한다는 겁니다. 첫째는 많은 재물을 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딸, 사울의 딸을 그에게 주겠다. 왕의 사위가 되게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왕궁에서 짊어져야 했던, 왕궁이 짊어지우는 모든 의무, 노역, 군역, 세금, 그 모든 의무에서 다 면제를 해준다는 겁니다.
사울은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싸우도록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그 시점에 형들에게 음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전장에 왔던 다윗은 그런 상황을 보면서 굉장히 분노를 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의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부르는 것을 보면서 매우 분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모욕을 받으실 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묘사하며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면 반대로 죽은 신도 있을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죽은 신도 있습니까? 있지요. 이방의 우상은 죽은 신입니다. 죽어있는 신이지요. 여러분, 그들의 신이 능력이 없다는 것은 이미 사무엘상 5장에서 우리가 명확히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에 의하여 다곤 신전에 들어갔을 때, 전쟁 때 블레셋에게 법궤를 뺏기잖아요. 다곤 신전에 들어갔을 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그 다음날 와서 보니까 다곤 신상에 머리가 잘리고 손목이 잘려 있었습니다. 이미 그 신들의 전쟁에서 블레셋의 다곤 신은 하나님 앞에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죽은 신을 의지하는 블레셋의 골리앗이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이스라엘 군대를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보기에 너무나 어이없게도 그 죽은 신을 의지하는 블레셋은 기세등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군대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상황을 보면서 너무나 분노하며 너무나 어이가 없는 그런 마음을 겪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는요, 분노하는 사람이 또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다윗의 큰 형이었던 엘리압입니다. 우리 28절 말씀, 본문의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아멘. 엘리압은 다윗을 향하여 너 참 교만하다고, 내가 너의 마음에 있는 그 완악함을 안다고 말하면서 전쟁을 구경하러 왔냐고 화를 냅니다. 물론 생사가 오가는 전장에서는 평소보다 더 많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화를 낼 필요가 있는가? 그래도 동생인데 왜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추측하건대 엘리압은 그 마음속에 이미 다윗에 대한 분노와 원망과 그리고 상처와 열등감이 가득 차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6장에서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버렸다고 말씀하시고 이새의 집에 찾아가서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셔서 이새의 아들들을 찾아가지요. 그렇게 기름을 붓기 위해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보인 아들이 누구냐면 바로 맏아들 장자였던 엘리압입니다. 그는 장자였고요. 사무엘이 보기에도 왕이 되기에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엘리압을 보고 있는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건 거꾸로 생각하면 엘리압이 그렇게 왕이 되기에 충분한 용모와 키를 갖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당시에는 좀 키가 커야 왕이 됐었나 봐요. 사울도 키가 크지 않았습니까? 엘리압도 키가 컸는지 딱 봐도 아, 왕이 될 만한 사람이다. 근데 하나님은 그의 외모를 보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엘리압은 선택을 받지 못했고요. 결국은 막내인 다윗이 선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때 엘리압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내가 장자인데, 내가 누가 봐도 왕이 될 만한 사람인데, 그리고 사무엘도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저 막내 동생이 기름 부음을 받은 겁니다. 좋지 않았을 겁니다. 굉장히 화가 났을지도 모릅니다. 내 몫이었던 왕의 기름 부음을 다윗이 가져갔다고 생각하면 아마 밤잠을 자지도 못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생각하기에 팥죽으로 인해서 야곱에게 장자권을 빼앗겼던 에서만큼 큰 분노가 이 엘리압의 마음속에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서운할 수 있습니다. 그게 상처가 됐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상처가 지금 터졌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순간입니까? 대적과 골리앗과 싸우고 있는 이 순간.
여러분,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힘을 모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엘리압은 그 과거의 상처와 서운함 때문에 힘을 모아야 하는 이 시기에 계속 과거를 돌아보면서 원망하고 이 힘을 모아야 되는데 에너지의 방향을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것은 대적을 유익하게 하는 겁니다. 골리앗을 유익하게 하는 겁니다. 마귀가 좋아하는 일입니다. 잘 생각해야 됩니다. 아무리 미워도 적은 골리앗이지요. 다윗이 아닙니다. 아무리 미워도 우리의 적은 사단 마귀, 교회를 공격하는 악한 세력이지요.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집사님이 아닙니다. 아무리 미워도 우리 가정끼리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땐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근데 엘리압은 그걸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엘리압에게 다윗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만약에 이 타이밍에 다윗이 손뼉을 마주쳐 줬으면, 이 엘리압의 분노에 손뼉을 마주쳐서 반응했다면 굉장히 큰 소리가 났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엘리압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하죠. 왜 이유가 없겠습니까? 형님, 왜 이유가 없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그냥 돌아서서 가버립니다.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자기가 상대할 사람이 엘리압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왜 기분 안 나빴겠습니까? 왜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아니 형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아버지 심부름하러 왔는데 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런 얘기 다윗이 못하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싸워야 할 대상은 골리앗이지 저 큰형님이 아닌 겁니다. 내가 엘리압에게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피하고 가버립니다. 골리앗과 싸우기를 원하는 다윗의 뜻이 어찌어찌해서 사울에게까지 전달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불렀고요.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본문 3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낙담하지 말 것이라 라는 말은 직역하면 마음이 쓰러지지 않게 하라, 혹은 마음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서 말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테니까 마음이 쓰러지지 않도록 꼭 붙잡고 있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너무 멋있는 말이죠. 내가 가서 싸울 테니까 마음이 쓰러지지 않도록 꽉 붙잡고 있으십시오. 너무 멋있는 말인데, 근데 가만 보면 이게 좀 입장이 바뀐 것 같은 말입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왕인 사울이 이 말을 하고 소년인 다윗이 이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소년인 다윗이 왕인 사울에게 내가 가서 싸울 테니까 마음 단단히 먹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다윗이 사울을 안심시키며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윗을 향하여 사울이 만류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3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것이 상황을 보고 있는 사울의 인식입니다. 너는 그와 싸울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싸울 수 없습니까? 너는 소년이고 그는 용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은 이미 마음이 확 꺾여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영이 떠난 후에 사울에게는 믿음의 상상력이 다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그냥 눈으로 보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내가 딱 보니까 너는 소년이고 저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이기 때문에 싸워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겁니다. 어느새 사울에게는 믿음의 눈이 다 사라졌습니다. 사울의 판단 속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판단의 계산 속에 골리앗과 다윗만 보고 판단하죠. 믿음의 눈으로 보면 골리앗과 다윗 플러스 알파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게 보일 텐데 다윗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다윗은 사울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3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아멘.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짐승이나 골리앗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내가 짐승들을 쳐서 물리친 것처럼 골리앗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허황된 자신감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경험을 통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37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내가 양을 돌보는 중에 하나님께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나를 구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실 거라는 겁니다.
다윗에게는 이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해내주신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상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말을 읽을 때 우리는 잘 읽어야 됩니다. 내가 사자와 곰도 이겼으니까 골리앗도 이길 수 있습니다 라는 자기 경험에 의한 고백이 아닙니다. 다윗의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사자든 곰이든 골리앗이든 문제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사자도 이겼고요, 곰도 이겼으니까 골리앗도 이길 수 있어요. 스스로의 능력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사자든 곰이든 골리앗이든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게 다윗의 자기 인식이었습니다. 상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상대는 누구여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하여 믿음의 성장은 경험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성장은 지금까지 내 삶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라는 것을 확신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다윗은 믿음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 기억이, 그 경험이 어려움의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그때도 도와주셨으니까 이 상황에도 나를 도와주셨겠지, 도와주시겠지. 마음속에 그 확신이 있는 겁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다윗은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사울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것을 허락하면서 자신의 군복을 입힙니다. 당시에 사울이 다윗에게 입혀줬던 이 군복은, 그 갑옷, 그 투구, 그 칼은 아마 이스라엘에서 가장 좋은 것이었을 겁니다. 왕이 입던 것이니까 가장 좋은 무기였겠지요. 그런데 그것을 입고 걸어본 다윗은 곧 그 갑옷을 벗어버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생각하는 최선의 방식, 사울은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자기의 갑옷을 다윗에게 줬을 텐데, 다윗이 생각하기에는 사울이 생각하는 그 최선의 방식이 자기에게는 안 맞는 겁니다. 사울이 생각하는 최선의 방식은 곧 골리앗이 생각하는 최선의 방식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골리앗도 사울 못지않은 갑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울과 골리앗이 생각하는 최선의 방식은 다윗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스스로의 방식으로 싸울 무장을 합니다. 다윗은 목동이 쓰는 막대기를 들고 그리고 물매를 들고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과 싸우러 갑니다. 여러분, 싸움의 승패는 무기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의 손에 들려있는 칼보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돌멩이가 더 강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지금껏 그런 방법으로 싸워서 살아남았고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그 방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감당하기 어려운 어려움이 생겼을 때 다윗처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압처럼 과거를 돌아보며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사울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을 보며 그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경험으로 말미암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골리앗의 위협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경험과 믿음의 눈이 있었던 다윗은 그 상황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자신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울 준비를 하고 골리앗 앞에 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내 삶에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 내 삶에 어려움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과거를 바라보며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